안녕하세요. 엄지타로입니다. 어, 가끔 스스로가 답답하거나 변하고 싶을 때 있지 않으세요? 현재 나의 모습에 만족하면 그것만큼 행복한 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사람인지라 내가 갖고 있지 않는 모습이 더 커 보이기도 하고 내가 갖고 있지 않는 모습을 갖고 있는 사람을 보면 부러울 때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한번 카드를 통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타로는 절대적인 게 아니니까 재미로 가볍게 조언용, 참고용 정도로만 생각하고 봐주시고요. 여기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숫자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리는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선택하셨으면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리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일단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분이실 것 같아요. 먼저 움직이고 리드하는 리더십도 강한 분이실 것 같고 본인의 역할이 분명하고 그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하고 충분히 인정도 받는 분이시라고 생각됩니다. 음, 의지나 열정도 있고 행동력도 있으시고 어, 감성적인 부분도 있으시면서 카리스마도 있는, 어, 되게 부드럽고 강한 멋진 분이실 것 같아요. 음, 자신감과 책임감도 있고 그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스타일이실 것 같은데 어, 가끔 지나치게 솔직해서 다른 사람이 조금 상처받거나 억압받는 느낌을 받을 가능성도 있기는 해요. 어, 리더이실 때, 그러니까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리드하는 입장이나 그런 위치에 있을 때 본인의 능력이 더 발휘되는 스타일이신 것 같고, 음, 지적을 받을 때보다 칭찬받고 잘한다는 얘기를 들을 때 더 그 능력이 발휘되고 책임, 책임감도 더 강해지는 분이지 않을까 해요. 음, 그리고 본인에게도 집중하지만 주변도 신경 쓰고, 어, 혼자만 잘 되려는 게 아니라 같이 함께 잘 되고자 하는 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본인이 그런 성향이시다 보니까 사람이나 상황에 대해서 크게 실망을 하거나 상처를 받는 경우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 다 내 마음이랑 같으면 좋은데 그게 참 어렵죠. 그것만큼 속상하고 어려운 부분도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실망을 하거나 상처를 받았다고 그 자리에서 바로 관계를 끊어버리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고, 마음에 상처를 받고 어, 실망을 해서 힘들어도 다시 관계 회복을 위한 그런 마음의 여지를 음, 남겨두는 스타일이실 것 같아요. 음, 근데 대신에 이렇게 좀 더 지켜보고 기회를 주고 마음의 여지를 남겼던 분들이 사람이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정말 더 이상은 아니다라는 결심이 서서 정말 끊어야겠다라고 마음먹으면 그때는 정말 무섭죠. 음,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이런 마음을 알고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이렇게 마음 여리고 사람이나 상황에 상처받고 실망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 분들이 그만큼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으시고 생각이 너무 많으세요. 아직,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로도 계속 부정하고, 상-, 그러니까 부정을 한다는 게 좀 부정적으로 상-, 생각한다는, 어, 그런 말인데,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상상하고 그걸로 또 스트레스 받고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러면서 본인의 행동에 또 계속 막 후회하시고, 어, 저도 좀 이런 성향이 있어서, 그러니까 전 별로 부정적이지는 않는데 사람 믿고 상처받고 실망하면서도 잘 끊어내지 못하고 생각도 많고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후회도 많이 하거든요. 이런 성향을 바꾸기는 어렵지만 음, 부정적인 생각만 안 하셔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원래가 긍정적인 편인데 말도 안 되는 환경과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과 일을 했을 때 딱 그 기간 동안 엄청 부정적인 성향으로 바뀌더라고요. 근데 그걸 정말 어렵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딱 끊고 나니까 후유증 치료 시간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 시간을 거쳐서 다시 긍정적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는 원인이나 환경을 한번 살펴보고 그것만 좀 개선이 되면 부정적인 방향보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게 되실 거고, 그럼 생활 자체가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지고 행복함도 더 많이 느끼게 될 가능성이 음, 많아요. 어, 그래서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긍정적인 성향을 갖게 되기를 정말 많이 바랍니다.
어, 제가 너무 공감해서 얘기가 길어져 버렸는데요. 그러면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스스로 어떤 모습이길 원하시는 걸까요? 음, 일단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고요하고 평온하면서 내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고 또 그거를 베풀면서 서로 존중하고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고 그렇게 지내고 싶은 마음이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막 무언가를 창조하고 만드는 좀 창의적인, 어, 그런 예술 쪽 일을 하고 싶어 하시거나 그런 능력을 동경하고 갖고 싶어 하시는 듯해요. 어, 무에서 유를 만들고 창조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굉장히 또 멋지고 대단한 능력이죠. 저도 그런 분야의 일을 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동경하고 되게 부럽거든요. 아무래도 그쪽 분야의 일은 노력만으로는 솔직히 좀 힘들잖아요. 음, 타고난 능력이나 창의성 같은 게 꼭 필요한 분야 중에 하나라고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그쪽 분야의 일을 하고 싶거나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을 동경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하고 계시는데 더 많은 재능을 가지고 싶어 하실 수도 있고요. 음, 그런 능력을 갖고 그 능력으로 인해서 금전적인 부분도 같이 성취하고 싶은 그런 마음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 일에 맞는 능력을 갖추고 그로 인해 돈도 많이 벌고 누구나 꿈꾸는 완벽한 모습이지 않을까요? 꿈만 먹고 산다는 건 좀 솔직히 말하면 진짜 완전 옛말인 것 같기는 해요. 요즘은 현실적인 기반이, 어, 그러니까 금전적인 대가나 그런 게 없으면 내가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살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마음도 그만 힘들고 싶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내 사람들과 평온하고 행복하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해주면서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기쁘게 잘 지내고, 어, 창의성이라던가 그런 영감을 더 얻고 그쪽 분야 일을 하면서 금전적인 부분도 어렵지 않게, 어, 여유롭게 지내고 싶어 한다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선택지를 놓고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둘 다 가질 수는 없더라도 하나는 가지게 될 거라고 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게 되기도 하고, 어, 나중에 돼봐야 결과를 알 수 있겠지만 어떤 선택이든 다 의미 있는 선택이고 얻게 되는 건 분명히 있거든요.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더 원하는 게 답이지 않을까 해요. 더 옳다고 생각되는 거를 잘 선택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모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음, 그럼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음, 먼저 의리도 되게 있으시고 판단하고 결정하거나 행동하는 게 빠른 성격이실 것 같아요. 어, 조금 치밀하거나 꼼꼼히 따지는 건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 생각한 대로 행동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생각과 행동에 모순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으신 것 같아요. 확실하고 솔직한 성격이신 거죠. 어, 그리고 일일이 따지고 계산하면서 움직이는 성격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내가 이걸 해야겠다고 생각하며 일단 부딪히고 보는 스타일이실 가능성이 있고, 음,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 조금 무모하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계획한다기보다 순간순간 내 앞에 주어져 있거나 관심이 가는 문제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순간적 집중력도 좋고 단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어, 단기적으로는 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 길게 봤을 때는 뒷일을 별로, 뒷일을 별로 생각하지 않거나 무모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돼요. 어, 마음이 결정되면 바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생각을 좀 깊이 하거나 신중함 같은 게 좀 결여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조금 더 신중하고 침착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장기적으로 플랜을 세우거나 그러기에는 현실적인 기반을 조금 불안해하고 계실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음, 좀 그렇게 했을 때, 장기적으로 보거나 장기적으로 뭔가 했을 때, 어, 결과를 낼 자신도 없어 하시는 것 같고, 어, 좀 걱정이 많고 소심한 부분도, 어, 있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일단 지금, 음, 현실적인 상황이 그리 여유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금전적으로 여유롭지 않을 수도 있는데 상황도 별로 안정적이거나 편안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연인관계일 수도 있고 어, 아니면 또 일에 관련해서일 수도 있는데 끝나버리거나 잘못되는 건 아닌데 힘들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건 맞는 듯해요. 음, 마음적으로는 교류할 수 있고 의지하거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을 가능성도 있는데 어, 마음은 편안하고 안정적이 될 수 있겠지만 이게 현실적 문제에서도 안정적으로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불확실한 상황인 것 같기는 해요. 음, 앞에 있었던 금전적이거나 물질적인 문제나 현실 상황이 조금 만족스럽지 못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정서적으로, 마음적으로 조금 안정적이 될 가능성은 높은 것 같습니다. 좋은 부분을 좀 더 비중 있게 많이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스스로가 어떤 모습이기를 원하시는지 한번 카드를 통해 보겠습니다. 음, 먼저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본인의 감정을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기를 바라시는 것 같아요. 주변의 영향을 받거나 뭐 물들거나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싶어 하시는 듯 합니다. 어, 조금 더 감정도 성숙해지고 음, 감정적 거리감도 어느 정도 가질 수 있게 되면 좀 더 감정 조절이 유연해지겠죠? 음, 감정 조절을 잘하고 잘 다스리고 싶다는 건 감정적으로나 마음적으로 강해지고 싶다는 마음으로도 느껴지거든요. 이 카드를 봐도 내면적으로 강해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외부적인 힘을 가하거나 폭력적인 그런 힘이 아니라 물리적인 힘을 가하지 않고도 부드러운 내면적인 힘으로 어, 불합리한 것에 굴하지 않고 그거를 이긴다거나 뭐 본능보다는 이성으로 이겨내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잘 해내고 잃은 게 있으면 그거를 되찾고 뭔가 포기하지 않고 굉장히 강해지고 싶어 하신다고 느껴지는데 어, 그게 나쁜 쪽이 아니라 어, 되게 음, 건강한 강함이라고 해야 할까요?
바르고 부드럽지만 단단한 그런 내면적인 강함을 갖고 싶어 하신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어, 그러려면 일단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자기 자신을 믿고 내면의 두려움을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일단 지금 조금 쉬고 싶어 하실 가능성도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스펙타클하거나 막 뭔가 새로운 게 없더라도 오히려 큰 변화 없이 꾸준한 게 더 어렵고 더 큰 행복일 수도 있는데 너무 변화가 없고 일상이 똑같다고 만족하지 못하고 지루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감정에 있어서 항상 자극적인 것만 찾고 자극적인 게 없다고 무기력해지면 오히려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조금은 좀 다 내려놓고 휴식을 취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또 너무 오래 쉬어버리면 나태해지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음, 지금 힘든 상황이라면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원하셨던 것처럼 조금 쉬면서 때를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은 결과를 바로 만날 수 없는 시기라고 기다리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포기 안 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하고 응원받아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섣불리 뭔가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지금 상황을 유지하면서 기다리는 것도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앞으로 원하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관-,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럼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이가 조금 어리거나 경험이 조금 부족하거나, 음, 그럴 가능성이 있지만 목표를 높이 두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 성실하게 노력하는 분이실 것 같아요. 음, 아직 현실적인 준비가 덜 되어 있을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목표 지향적인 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만약 아직 뚜렷한 목표가 없다 하시더라도 현재 주어진 일에 집중하고 성실하게 노력하는 스타일이세요. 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목표를 이뤘을 때, 뭔가 해냈을 때 그 성취감이나 만족감이 얼마나 크고 뿌듯한지 아시기 때문에 꾸준하게 노력하는 분이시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리고 음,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현실적인 즐거움은 조금 포기해도 괜찮다고 생각하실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돈도 좀 아끼는 편이시겠죠? 음, 그냥 지금 사고 싶은 거 좀 덜 사고 조금 덜 놀고 사치 부리지 않고 어, 당장 지금 좀 어렵더라도 지금 어느 정도 포기하면 그만큼 미래에 더 큰 성과가 기다리고 있고 나중에 더 많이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현실적인 즐거움은 잠시 미뤄두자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이 카드 보시면 이게 펜타클이라고 하는 건데 조금 높이 들고 있잖아요. 음, 펜타클은 현실적인 거를 상징하는데 이렇게 들고 있다는 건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 기대나 목표가 크고 또 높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목표나 기대를 높이 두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려는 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예를 들면 나중을 위해서 지금 쓸 돈이 조금 부족해도 덜 쓰면서 적금을 꾸준히 넣고 계신다거나 어, 아니면 바리스타가 되고 싶다면 그걸 배워서 바로 창업을 한다기보다 더 좋은 바리스타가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 밑에서 일하면서 경험을 쌓을 수도 있고요. 어, 아직 조금 미성숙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뭔가 목표를 항상 높이 두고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실천하려는 의지가 강한 분이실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는 이런 성향을 가진 분일 가능성이 높은데 음, 지나치게 목표를 크게 세워서 그게 약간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생각에 빠져 있을 수도 있겠구나 싶어요. 이 카드 보시면 컵들이 다 구름 위에 떠 있잖아요. 음, 이게 마음도 되게 복잡하고 바라는 것이 많다고도 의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상의 카드라고도 많이 얘기하는데 현실성과는 좀 떨어져 있다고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저는 꿈도 클수록 좋고 꿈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굉장히 멋있고 응원하고 싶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 현실이 아예 무시된 채 꿈을 꾼다면 그건, 음, 일단 내가 그 현실을 먼저 인지하고 준비하면서 꿈을 꾸고 목표를 향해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있어요. 음, 막연한 꿈보다는 현실적인 부분도 함께 같이 생각하면서 목표를 세우면 꿈이 실현될 가능성도 더 높지 않을까요? 음, 일이 일어나기 전에 또 너무 많은 생각을 미리 하고 상상해서 단정짓지는 말아주셨으면 하고요. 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성향이 있으셔서 되게 열심히 하고 원하는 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셨을 텐데 예상치 못했던 방해물이나 문제가 있었거나 해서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뜻대로 잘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기대했던 계획도 좀 틀어졌을 수 있고 실망한 상태일 것 같은데, 어, 어쩔 수 없이 변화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셔서 많이 힘든 상황일 듯 합니다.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다시 시작을 해야만 하는 그런 변화를 맞이해야만 하는 상황일 가능성이 높은데 시작은, 어, 다시 시작하는 거는 그거는 좀 가능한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보여져요. 그럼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스스로 어떤 모습이고 싶어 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현실적인 지금 상황이 조금 힘들기는 해도 역시 목표를 향해서 계속 나가고 싶어 하시고 이번에는 꼭 승리를 하고야 말겠다. 어, 꼭 성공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편한 길, 편한 길과 힘든 길을 공존해서라도 잘, 하, 잘 해내고 싶어 하시는 게 아닐까 합니다. 음, 그리고 타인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해와 공감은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사람을 마주할 때 트러블 없이 서로 마음을 교류하면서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도 자신의 말만 맞다고 하거나 그거에 국한되지 않고 넓게 보고 타인의 말에도 귀 기울, 귀 기울일, 귀 기울일 줄 알고 그 사람의 마음에 감정이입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넓고 깊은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마음을 갖고 싶어 하고 이런 인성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어 하신다는 건 기본적으로도 원래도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돼서 저도 같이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서 어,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되게 꿈이나 목표도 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셨는데 생각과 좀 다르게 생각보다 힘들고 원치 않는 상황이 됐을 가능성이 있어서 힘드실 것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역시 그런 목표가 확실하고 그거에 대한 욕심도 있으셔서 어, 성공하고 그 꿈을 이뤄내고 성취하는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계속 고민하고 걱정해서 음, 그렇게 힘들게 마음 고생한 거를 조금 후회할 수도 있지만 그걸 이뤄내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 커서 후회하더라도 꼭 이뤄서 기쁨을 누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꼭 본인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니까 꼭 성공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정말 크신 거죠. 자신의 인생을 여기에 바쳤다고 생각하고 꼭 그 꿈을 실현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정말 강하다고 생각됩니다. 어, 꼭 원하시는 모습대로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그린 모습대로 이뤄지기를 바랄게요. 음, 결과는 멀지 않은 곳에 있다고 합니다. 어, 이런 예를 드는 게 좀 웃길 수는 있는데, 예를 들면 화장실이 급할 때 잘 참다가 집에 다 오면 갑자기 너무 급해질 때 있기도 하, 급해질 때가 있기도 하잖아요. 어, 결과가 곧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이 제일 힘들게 느껴질 수 있다고 해요. 어, 지금 외롭거나 혼자라고 느낀다면 그것도 성공으로 가는 길이어서 그렇다고 하거든요. 원하시는 꿈을 꼭 이루고 성취해낼 가능성이 높으니까 조금만 더 참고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음, 그럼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모든 리딩을 마쳤는데요. 오늘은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에 대해서 카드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어, 현재 나는 어떤 상황인지, 나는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 건지, 나도 내가 뭘 원하는지 잘 모르거나 헷갈릴 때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주제를 선택해서 리딩을 해봤는데, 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타로는 재미로 가볍게 조언용, 참고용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고요. 내일도 행복한 내일을 맞이하러 가시기를 바랍니다.